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안정입니다.
올해 60세인 강신재 씨는 3년째 의식 없이 한 대학병원 중환자실에 누워 있습니다.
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앞으로 죽는다. W 제가 오늘 이거 지금
그 쑥이다 약을 뿌릴까? 뭐야 거기다?
많이 많이 힘내주세요.
지금 오픈돼갖고
쑥이야?
알았.
이렇게 다 철도 했습니다.
평소에 이렇게 잠만 자면 안 되죠? 빨리 힘내고
이거 쑥을
지금
많이 많이 힘내주세요.
샀는데 이렇게 엄청 나왔어 그래.
3년 전 가벼운 뇌출혈로 이 병원을 찾은 강 씨.
이렇게 딱 한 개 썼고 잠깐만 잘못했습니다.
그때만 해도 이런 모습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
아침에 갑자기 어지럽다고 밥 한 숟갈 아침을 드시더니
그 개새끼들은 자꾸 타래 들고서 그 꿰밀 그런 거 봐.
너무 올라온다 하면서 구토를 하시더라고요.
삐아리들이 다 다 갖다 갖다 치우고서 그 지랄이야.
그렇게 와서 이제 CT를 찍고
지금 나무가 아주 많아요.
아유, 언제 돼지게 그냥 집 파고 들어가.
나니까 이제 뇌출혈이 생겨서 그렇다고
강 씨는 뇌출혈 부위에 관을 넣어 고인 피를 빼내는 천공 배액술을 받았습니다.
개새끼 배차 살고 나오겠네.
간단한 수술이었고 결과도 좋아 퇴원 안내도 받았습니다.
이렇게 곡괭이를 만들었어요. 제가.
그 시술을 하고 이제 나와서
곡괭이랑 철 도끼를
저한테 이제 농담도 하셨죠. 그리고 당신 걱정할 거 없다고
이렇게 이렇게
담당 의사분도 수술이 잘 됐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
이제 출혈이 됐던 것은 다 빠져나갔으니까 이걸 도, 도관 제거를
그러니까 생각도 안 하고 술 진료받을 때 그거 또 샀어 내가.
이렇게
하게 되면
쑥에 디리 하지 말어.
됐어요.
이따가 조금 빼 상황
진짜 헛지랄하는 댕기면
이렇게
보고
되겠지, 한 개.
이렇게 만들어졌어요.
검사를 해보고 빼게 되면 빼겠다고 또 빼고 나면 조금 어지러움증이
쑥약을 왜 맡고 있어? 뭐가 작다고 그런 개새끼가.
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있는데 그때는 그러, 그러실 때는 그때만 조금만 조심하시면 괜찮아요.
이렇게 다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 그거가 상처가 아물면
둘이만 손에 넣지 뭐, 이라는.
이렇게 이렇게 손.
퇴원하면 됩니다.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시.